누가복음 이십 장 사십일 절에서 이십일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어떻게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고 하느냐? 다윗이 친히 시편에서 말하기를 <clears throat> 주님께서 내 주께 말씀하셨다. <clears throat> 내가 네 원수들을 네 발 아래에 굴복시킬 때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어라 하였다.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고 불렀는데 어떻게 그가 다윗의 자손이 되겠느냐? 모든 백성이 듣고 있는 가운데 예수께서는 자기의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율법 학자들을 조심하여라. 그들은 예복을 입고 다니기를 원하고 장터에서 인사받는 것과 회당에서 높은 자리와 잔치에서 윗자리를 좋아한다. 그들은 과부들의 가산을 삼키고 남에게 보이려고 길게 기도한다. 그들은 더 엄한 심판을 받을 것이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헌금 궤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또 어떤 가난한 과부가 거기에 렙돈 두 닢을 넣는 것을 보셨다. 그래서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이 가난한 과부가 누구보다도 더 많이 넣었다. 저 사람들은 다 넉넉한 가운데서 자기들의 헌금을 넣었지만 이 과부는 구차한 가운데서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털어넣었다. 아멘. <clears throat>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책잡으려고 여러 가지 질문을 던졌습니다. 어찌 보면 그건 질문이 아니라 미끼였죠. 거기에 잘못 대답하는 순간 예수님에 대한 고소, 고발이 이어졌을 것입니다. 세금을 바치는 것이 가하냐, 그렇지 않냐, 황제에 대한 그의 입장, 세금에 대한 그의 입장을 표명하는 순간 어떻게 잘못하면 그가 황제의 권한을 인정하지 않는 반정부주의자라고 로마 정부에 고발을 당하게 되는 겁니다. 황제의 권한을 인정하면 로마에 대한 반감을 가지고 있는 일반 백성들에게 그에 대한 신뢰가 훼손될 수가 있는 거죠. 또한 질문을 던지지 않았습니까? 당시 형제가 죽으면 그를 대신해서 다른 형제가 그 형수와 그의 가족을 부양을 책임을 지던 관습을 신뢰로 들어서 여러 형제와 결혼한 한 명의 여인의 경우에 부활이 실제로 일어난다면 그 아내는 누구의 아내가 될 것인가? 부활을 믿지 않는 사두개인들이 예수를 곤경에 빠뜨리려고 이런 질문을 던진 것입니다.
모두 예수를 고발하려는 덫을 놓는 질문, 곤란하게 만드는 질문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시느냐? 그들에게 오히려 역으로 질문을 하십니다. 오늘 본문 사십일 절에서 사십사 절의 말씀을 보시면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어떻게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고 하느냐? 다윗이 친히 시편에서 말하기를 주님께서 내 주께 말씀하셨다. 내가 네 원수들을 네 발 아래, 아래에 굴복시킬 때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어라 하였다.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고 불렀는데 어떻게 그가 다윗의 자손이 되겠느냐? 유대인들이 고대하고 바랐던 메시아는, 그들이 기다린 메시아는 다윗의 후손으로 태어날 것이라 예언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메시아에 대해서 다윗이 스스로 고백한 고백이 예수님이 인용한 시편 백십 편 일 절의 내용입니다. 다윗이 이렇게 말한 겁니다. 주님께서 내 주께 말씀하셨다. 앞에 주님은 하나님 아버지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뒤에 내 주께 말씀하셨다. 뒤에 주는 메시아로 오실 분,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다는 그 메시아를 예수님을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님께서 메시아께 주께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내가 네 원수들을 네 발 아래에 굴복시킬 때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어라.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히시고 메시아의 원수들을 그의 발 아래에 모두 굴복시키게 하시겠다 말씀하신 것이죠. 이것을 언급하면서 다윗이 메시아를 주라고, 주인이라고 고백했는데 어떻게 메시아가 다윗의 후손이라고 말할 수 있느냐? 다윗이 고백하는 주가 어떻게 그의 후손이 되겠느냐? 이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역으로 질문하신 겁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부활에 대해서 자신들의 교리와 전통으로 부활을 거부하면서 예수님께 질문을 했고, 예수님께 덫을 놓는 질문을 하면서 어, 이 메시아를 이 종교 지도자들은 단순히 다윗의 후손으로 치부하면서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메시아는 로마의 식민지로부터 이스라엘을 해방시켜 주시는 정치적 지도자라고 그들은 생각을 했던 겁니다. 자신들의 문제를 해결해 줄, 현안의 문제를 해결해 줄 분으로 이 메시아를 생각하고 있었는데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 메시아는 너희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러 오시는 분이 아니라 그가 주인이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지금 종교 지도자들이 생각하는 문제, 그것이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이 있습니까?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독립과 해방입니다. 로마로부터의 자유, 해방. 그리고 이 새로운 이스라엘을 일으키셔서 부강한 나라로 발돋움하게 해주시는 그 메시아를 종교 지도자들 기대하고 있었는데 예수님께서는 그 너머를 주관하시는, 결코 그 안에 갇혀 있지 않고 온 세상을 구원하시는 주인이 메시아이시다. 그러면서 더 직접적으로 종교 지도자들 중에 율법학자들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구체적으로 언급을 하십니다. 사십오 절, 사십육 절 말씀. 모든 백성이 듣고 있는 가운데 예수께서는 자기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율법학자들을 조심하여라. 그들은 예복을 입고 다니기를 원하고 장터에서 인사받는 것과 회당에서 높은 자리와 잔치에서 윗자리를 좋아한다. 자신들에게 질문을, 질문을 퍼붓던 종교 지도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역으로 메시아에 대한 질문을 하시고 나서 그들이 듣는 가운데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지금 그들에게 직접 말씀하시는 게 아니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데 그들이 듣게 하시는 겁니다. 백성들도 같이 듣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율법학자들 조심해라. 서기관들이죠. 말씀의 전문가라고 생각하는, 전문가라고 자처하는 이들을 조심하라. 그들이 어떤 사람이냐? 그들은 예복을 입고 다니기를 원하고, 당시에 사람이, 그 사람이 입는 옷은 그 사람이나 신분이나 지위를 의미했습니다. 지금도 뭐 별반 다르지는 않지만 그것이 반드시 그 사람의 지위를 보장해 주지는 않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 당시에는 그 사람이 입는 옷은 그 사람이나 신분을 의미했어요. 자주색 옷은 왕이나 왕족밖에 입지를 못했습니다. 제사장들이 지낼 때 입는 예복, 제사장복이 있습니다. 그것을 입은 사람은 제사장인 거죠. 회당에서 회당의 리더, 율법학자들이, 서기관들이 입는 예식을 위한 옷이 있습니다. 그것을 입은 사람은 회당의 리더입니다. 그, 그 입은 사람은 율법학자, 서기관입니다. 그런데 이 율법학자들은, 일부 율법학자들은 성전이나 회당에서 예식이나 모임을 위한 자리가 아닌데도, 그러니까 성전이나 회당에서 공적인 모임에 입던 그 예복을 마치 평상시 복처럼 입고 다닌다는 겁니다. 일반, 뭐, 일반 사회에서.
이런 예복을 입고 어디를 가느냐? 장터를 갑니다. 회당에서 당연히 예복을 차려입고 회당 모임을 인도하는 것은 당연한 것인데 이 예복을 입고 어디를 가느냐? 잔치자리에 가고 시장에 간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 입은 옷이 누군지를 사람들이 아니까 어떻게 합니까? 인사하고 그들을 대우하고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존경받고 사람들의 이목에 집중을 받는 이 율법학자들을 조심해라. 그들에 대한 또 한 가지를 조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사십칠 절에 그들은 과부들의 가산을 삼키고 남이, 남에게 보이려고 길게 기도한다. 그들은 더 엄한 심판을 받을 것이다. 그들은 과부들의 가산을 삼킨다. 여기서 가산은 집을 말합니다. 남편을 잃고 홀로 된 과부에게 남겨진 재산이라면 그게 집입니다. 홀로 된 여인이 심리적으로 정서적으로 기댈 곳이 많지 않을 때에 그들에게 종교적인 의지, 종교적으로 그들이 신뢰하는 서기관 율법학자들이 그들에게 영향력을 발휘해서 개인적인 목적이나 사적 이익을 취하려고 그 재산을 바치게 한다는 거죠. 남의 재산, 특히 어려움을 당하여 의지할 곳 없는 과부의 재산을 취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들이 기도의 대상인 하나님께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 들으라고, 사람들에게 경건함을 인정받으려고 존경받기 위해서 길게 기도한다는 거죠. 오래 기도한다는 것이 그들의 자랑거리가 되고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거라는 거죠. 이들에 대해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들이 엄한 심판의 대상이다. 뭔가 사람들을 가르치는 역할, 지도자라는 역할을 맡은 자에게는 엄한 잣대로 심판하신다는 거죠. 이것이 예수님께서 지금 성전에서 하신 말씀입니다. 성전 지금 안에서 말씀하시는 거죠. 이어지는 내용에서 예수님께서 헌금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앞에서도 지금 과부의 가산을 삼킨다라고 과부가 언급하고 하셨는데 지금 성전에서 헌금하는 모습에서도 과부가 등장합니다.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사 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눈을 들어 과부, 부자들이 헌금궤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또 어떤 가난한 과부가 거기에 렙돈 두 닢을 넣는 것을 보셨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이 가난한 과부가 누구보다도 더 많이 넣었다. 저 사람들은 다 넉넉한 가운데서 자기들의 헌금을 넣었지만 이 과부는 구차한 가운데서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털어넣었다. 아멘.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지금 백성과 종교 지도자들을 이 들을 수 있도록 지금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지금 이 장면이 성전 안에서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성전에 보면 이방인들만 들어, 이방인들이 들어갈 수 있는 제일 바깥에 이방인의 뜰이 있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갈 수 있는 여인, 여인들이 거기까지 들어갈 수 있는 여인의 뜰이 있습니다. 이 여인의 뜰, 이방인의 뜰에서 여인의 뜰로 들어가는 그 입구에는 문이 있는데, 성전 문이 여러 개 있는데 이 입구마다 헌금함이 거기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성전 뜰을 들어오면서 나오면서 헌금을 할 수 있게 거기에 헌금함이 있는 거죠. 이 헌금함에 헌금하는 사람을 예수님께서 눈여겨보신 겁니다. 부자가 헌금하는 모습도 보시고 과부가 헌금하는 모습도 보신 후에 말씀하신 겁니다. 이 가난한 과부가 누구보다도 더 많이 넣었다. 저 사람들은 다 넉넉한 가운데서 자기들의 헌금을 넣었지만 이 과부는 구차한 가운데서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털어넣었다. 과부가 드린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렙돈 두 냥. 렙돈은 당시에 있던 동전 중에 가장 작은 액수의 동전이었습니다. 지금으로 말하자면 십 원짜리 동전과 같습니다. 요즘에 나온 십 원짜리 동전이 옛날에 십 원짜리 동전 그래도 엄지 손톱만큼 많았지 않습니까? 지금은 엄청 작아요. 근데 이 렙돈이 그 당시에 가장 작은 동전이었던 거죠. 이 과부가 드린 지금으로 말하면 십 원짜리 동전 두 개가 사실은 그녀의 생활비 전부였다는 겁니다. 그날 먹을 거리를 살 수 있는 마지막 동전 두 개를 다 드렸다는 거죠. 왜 과부에게는 그것이 전 재산이었을까요? 과부들의 가산을 종교 지도자들이 다 삼켜버렸기 때문에. 그녀에게는 이제 남은 것이 이제 마지막 동전 두 개만 남아 있었던 겁니다. 이 과부는 하나님께 자기가 가지고 있던 남아있는 동전 두 개를 드린 겁니다. 그녀가 자신의 전부를 하나님께 드린 셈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는 어떤 사람인가? 예수님을 따르는 열두 제자들의 삶을 우리가 보면 예수님이 그들을 부르셨을 때에 그들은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랐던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다 이렇게 예수를 따르는 분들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던 것, 내가 누리고 있던 것, 내가 혜택을 보고 있었던 것 그대로 유지하면서 하나님이 내게 필요한 것을 해주기를 원하는 사람들은, 그 사람들은 누구였느냐? 종교 지도자들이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랐다는 겁니다. 내 것 다 누리고, 내 것 다 취하고, 내 것 다 챙기고, 내 것 다 쌓아놓고, 그리고 예수님으로 인해서, 하나님으로 인해서 오는 복은 추가로 받기 원하는 것, 이건 제자가 아니라 바로 예수님이 지금 책망하셨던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이었다는 것. 이게 종교인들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자기가 있는 거 다 누리면서 거기에 플러스 하나님이 주시는 복까지 받기 원하는 이런 종교인의 삶을 예수님이 질책하신 거죠. 누가복음 오 장에 보면 레위는 모든 것을 버려두고 일어나서 예수를 따라갑니다. 그들은 배를 물에 댄 뒤에 배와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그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누구든지 내게로 오는 사람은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나 아내나 자식이나 형제나 자매뿐만이 아니라 심지어 자기 목숨까지도 미워하지 않으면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지 않으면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내 인생 삶을 포기하고 예수의 삶을 살겠다고 따라가는 사람이 제자의 삶이라는 겁니다. 모든 것을 포기해도 아깝지 않을 만큼 예수 그리스도가 소중하고 귀하기에 그분을 따르기 위해서 내가 포기하고 내가 버리는 것, 내가 내려놓아야 하는 것 하나도 아깝지 않은 사람, 그 사람이 제자라는 거죠. 이 예수 따라가는 길이 좋아, 좋아서 감사해서 내가 가진 것 별것 없지만 내 수중에 있는 것 이것이라도 내어드리는 삶, 이것이 예수를 따르는 제자의 삶이라는 거죠. 내 삶이 아니라, 내 인생이 아니라 예수의 삶, 예수를 따르는 삶, 제자의 삶을 오늘 우리가 살아가십시다. 내 재산, 내 시간, 내 건강, 내 인생, 내 것이 아니라 이제는 주님의 것이기에 하나도 아까워하지 않고 예수님을 따르는데 아낌없이 내어드릴 수 있는 그런 예수의 제자로 살아가십시다. 예수를 닮으며 살아가십시다. 예수의 일을 내 일로 여기며 그 일을 감당하며 살아가십시다. 예수님의 마음을 내 마음으로 품고 살아가십시다. 내 옛사람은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다 믿음으로 고백하며 살아가는 이 하루가 되십시다. 그러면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으면 어떻게 됩니까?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나와 함께 사셔서 일하시고 그분의 부활의 생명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수많은 종교인들이 있지만 예수님께서 오늘 성전에서 율법학자들 예복을 입기, 입기 원하고 시장에서 칭찬받고 존경받기를 원하고 그리고 사람들에게 우대받으며 길게 기도하기를 인정받으려고 길게 기도하기를 좋아하는 종교인의 삶을 살아가는 자들을 주께서 책망하셨습니다. 주님, 우리는 종교생활하지 않고 예수를 따르는 제자 되게 해주십시오. 오늘 하루 예수를 따라 예수의 마음으로 예수의 일을 감당하며 예수의 성품을 닮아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해 주옵소서. 이것이 내 힘과 내 능력으로는 불가하오니 주의 성령으로 우리를 덧입히시사 나의 옛사람은 예수와 함께 죽고 내 안에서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이 하루 되게 하옵소서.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는, 모든 것을 내어, 내어놓아도 하나도 아깝지 않은 예수 제자의 하루 삶을 오늘 우리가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함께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기도하십시다. 나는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인정받으려고 신앙생활 하는 건 아닌가? 나는 정말 주님을 따르는 제자인가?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점검하면서 모든 것 내어드려도 아깝지 않은 그런 삶, 예수의 제자로 살게 해주십시오. 기도하십시다. 오늘 수요일 날 우리 어, 기도 제목, 우리 가정들을 위한 기도가 우리 이경희 권사님, 또 강수영 집사님 가정, 또 우리 정윤이, 정윤 부모님이 아직 예수 믿지 않는 우리 첫 번째 예수 믿는 자가 정윤입니다. 우리 이 세 가정 위해서 함께 기도하십시다.